<coughs> 아, 방금 2등한 사람 한국 사람이었어.
아하.
<laughs> 와서 말 걸고 왔네.
아, 그거 왜 거기로 갔지?
아니, 이 아저씨들 진짜.
형 보급선 가는데요?
복수 안 갈 거야.
내가 핑을 잘못 찍었어. 너 세 팀 보급선.
아까는 내가 정말 보급소, 아, 이거 딱 다시 우리 거다 생각하고 간 거고, 보급소는. 이거 리필 싸가자.
확인.
자, 완벽하게.
달려라.
아, 에너지 타냐 뭐야 이거.
권총이야. 쓰레기 권총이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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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미투. 뭐야? 뭐야? <laughs> 응. 카빈이다.
야, 아, 형, 너 쓸 거지?
일단 지금으로선 뭐가 없어.
아, 이래.
그래서 안 뺏어, 임마.
에이, 파밍 로봇 소리가 들린다.
<laughs>
갑바 먹으러 가야지.
아, 완전 고물 로봇이야. 어, longbow다.
파밍 로봇 소리가 여기다. 삼쪽 편안.
Longbow. 아, 난 longbow가 왜 이렇게 잘 맞지?
아, 이번엔 피스키퍼 안 써야겠다. 그거랑.
나
윙맨.
발전대 넘어갈게, 이거. 사람 없겠지? 있으면 바로 연막 가고 톡해야지.
오늘자만 있으면 확인.
아이씨, 걸렸네.
일단 초입은 안 털렸고. 슝.
딱이나 다름이 없는데.
더 너무 멀리 계신다.
아, 쟤는 버려도 돼. 쟤는 필요 없어. 없어도 돼.
아.
아, 맞아. 아, 짱구 패스파인더 했어? 왜? 아, 뭐야. 나 백팩 전설이었어? 뭐야?
왜?
어? 아, 빠른 치고 걸렸길래. <laughs> 백팩이. 어허. 오늘 템 잘 먹네. 꿀이네.
정리 초크.
아, 이거 근데 2배 4배가 안 나오네. 2배 4배가 딱 나왔으면 딱인데.
오.
아, 나 오늘 템 완전 쓰레기인데?
저기 있다.
전
나 봤니? 미안하다, 친구야. 안 쏠게. 안 까볼게.
공중
두 마리. 보이는 거 두 마리, 일단.
한마 누가 바뀌었어요? 하나 기절.
아, 까비.
통과. 아, 샷이 안 나와. 라이프라인 뒤로 떨어졌어요. 마무리.
한 명 레이스.
나이스 붙는다. 집 안으로 들어가고.
집 안으로 들어가고, 한 명 일단 컷이잖아요, 지금.
네, 한 명 컷이에요.
재밌는 놀이. 와, 좆됐다. 어디, 안 보이는데?
집안에 둘이야, 집안에 둘. 거기, 그 집.
이 집에 둘이라고?
없어.
내가 다 돌아보고 왔는데?
어, 얘 어디 갔냐? 벌써 뺐다고? 팀을 버리고?
소름 돋네. 레이스 그렇다고 뺐나?
레이스 포탈 타고 왔나?
이 4배율 쓰세요? 3배율 쓰.
오케이, 고마워요.
슝. 하면 돼.
앞에 사람. 아까 걔네.
오케이, 확인. 이쪽으로.
하나 있네.
Reloading.
방갈로도 있어요. 방갈 기절, 방갈 기절.
힐. 쓰러뜨리. 예저 기절인데?
Last 레이스, last 레이스, last 레이스. 방갈 쪽에. 연막 사이에. 저기 뛴다. 기절, 방갈 기절. 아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형한테 버림받았네, 불쌍한 친구. 뭔가 불러왔는데, 역시나.
아, 날라갔다!
뭐야. 우리 뒤에, 우리 위에. 힐 좀 할게요.
네.
뭐야.
아, 기절!
보급총, 보급총.
와, 뭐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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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와, 졸랐어.
제가 살릴게요.
잠깐 먹어도 됨?
예. 보급총, 보급 샷건 있을 거예요. 드세요.
오케이.
제가 샀는 건, 없어.
Level 3.
그때만 챙겨가.
저기 하나 먹어야겠다.
Give my shield to recharge.
쉴드 배터리.
Care package incoming. Let's get to the LZ.
응? 뭐야.
와, 수류탄 진짜 대박이었다.
뭐 샷건탄 이거
개살벌했다.
응?
샷건탄 이거 12발, 이거 12발밖에 안 남았네, 이제?
뭐야. 제 앞에 보급 하나 더 떨어지는데?
아, 몰라.
제 앞에 보급 떨어져요.
네.
New kill leader.
왜?
Watch your six.
과연 이번 보급은?
이거 내 발로 살아야 되나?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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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올라와서 주면 볼게요. 사과방 있으면, 뭐, 템 있나?
여기 마스티프 샷건.
오!
야, 이거 먹어라, 너가.
Mastiff here.
짝건 천도 없는데?
그거 샷건탄 없는 거야!
샷건 다, 이거
없는 거야?
어.
아.
보급 샷건은 무조건 탄수 제한이 있어요.
20발. 총, 24발.
어허.
근데 이거는 좋은 게 뭐냐면, 그 총알이 그, 아이템창이 안 차.
내가 스나이퍼
그냥 이 총 자체에 있는 거야.
그래?
응.
이거 10명 이하로 남았나 본데?
3분대, 3분대. 우리 빼고 2분대 남음.
저기 산 너머에 두 팀이 싸우는 것 같아요. 아직도 쏘는 거 보니까. 뭐야, 이게 위치가 왜 이러니?
싸운다. 이럴 때 꼽사리 가야 되는데?
지금 최대한 빨리 뛰고 있긴 한데.
앞에 싸운다. 앞에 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Tango down.
우에, 우리 우에. 우리 우에, 바로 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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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보이는 거 한 마리.
개피, 개피. 위죠, 개피.
잠깐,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천천히 돼.
잡았어.
우리 살려줘.
밑에 와서 살려주셔야 돼요.
이거, 이분부터, 이분부터, 이분부터.
힐러 먼저. 힐러 먼저.
제가 살릴게요. 더 빠르니까.
와, 근데 존나 아프다. 우에 새끼, 씨.
근데 기절이던데?
Thanks. Good looking out.
응. 아니, 두 팀이잖아. 두 팀 싸우고 있던 거잖아.
Using a med kit.
그, 바로 앞에 있는 애. 저희가 아까 하나 기절시킨 애랑 팀일 거예요.
1 sec.
이런, 내가 기절.
뭐야. 하나 마무리 당했어. 하나 마무리 당했어요.
레이스 살았다. 레이스 살았다. 레이스 살았어요. 레이스 살았어, 저기로.
레이스 포탈. 네, 레이스 포탈.
Frag out.
아, 포탑 탔다.
Warning. Ring closing.
밑으로 돌아왔는데? 오른쪽으로?
이쪽 오는 길을 막아야겠다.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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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레이스! 레이스!
가, 아, 3인.
나이스!
Reloading. Only one squad left.
나 shield 회복 좀.
Give my shield to recharge.
저기 사람 확인. 제 앞에.
두 마리인가?
두 마리인 것 같아요. 하나 실드 깨졌어요. 방갈궁, 아.
그거 없었나? 나 숨었어, 일단.
아니, 상대 방갈궁. 저도 방갈궁 피했어요.
예.
앞에 방갈 연막.
이쪽!
네.
예, 방갈님 뒤에, 방갈님 뒤에. 연막 사이에.
붙는 중 한 명.
기절!
하나 기절.
Tango down. Reloading. Taking a knee. Patching up.
위에. 승철아, 바로 너 위에 있다.
잠깐만.
Confirm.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나이스!
이제, 어우, 데미지 겁나 약해, 총.
와, 데미지 존나 세다, 이거.
이거 shotgun 개쎄. 근데 shotgun 안 씀. 나 이렇게 멀리 있는 거 쳐가지고 shotgun 안 썼어.
You are the Apex Champions.
후후.